안녕하세요. 맞출게 게스트하우스 오픈했습니다. 네, 이제 드디어 맞출게 게스트하우스 오픈했는데 <laughs> 아니, 너무너무 긴장하거든요? 너무 예뻐가지고 빨리빨리 소개를 하고 싶으니 얼른 안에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기 전에 개업 축하 의미로 좀 선물 준비했어요.
네. <laughs> 뭐예요? 뭐예요? 우와! 귀여워. 츠키라고 적혀있어. 감사합니다. 우와. 오케이, 그러면 가볼까요? 오픈! 얼른 안에 들어가시죠. 아니, 약간 뭔가 이런 뭔가 집을 보면 그 할머니 생각 난다고 해야 되나요? 뭔가 이렇게 타타미가 너무 좋은 게 이렇게 폭신폭신하거든요? 약간 딱딱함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이쪽 오실게요. 다 같이 밥을 먹는 스페이스예요. 다 같이 먹는 음식을 하면 너무 좋지 않을까. 아, 제가 로망이 있어요. 만약에 게스트님이 오시면 뭔가 이렇게 막 요리하면서 여기서 좀 뭐 얘기도 하고 여기서 약간 조금 간단하게 먹고 여기서도 또 얘기하고 있고 막 이런 게 약간 좀 꿈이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좀 그것도 해보려고요. <laughs> 제가 제일 자랑할 게 있어요. 여기 가마도방이에요. 여러분 가마도 아세요? 모르시죠? 일단 그러면 보실까요? 짠! 아무리 시골에 와도 제 할머니 집에서도 가마도방이 없어요. 저 실제로 이게 처음 봐요. 가마도방에서는 옛날에 여기에다가 이제 나무를 파파파파파 불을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뭐 요리를 하거나 이렇게 하니까 여기 뭐 이렇게 밖에다가 나오는 거예요. 어떡해요. 너무 설레요.
자랑 혹시 끝나셨어요, 이제?
중요한 거 있잖아요.
<laughs> 메인 카메라 여긴가요? 제일 중요한 건 주인장이 귀엽다! 라는 거예요. 저는 주인장으로 완벽한 미모, 완벽한 성격, 정에너지 이렇게 가지고 있으니까 2배, 3배, 5배, 10배 이렇게 약간 즐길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가 되지 않을까. 여러분 많이 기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영광이에요. 일하러 가시죠, 여러분. <laughs>
개업 축하드리고요. 이제 오늘부터 첫 게스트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요.
네, 저희 게스트 하우스는 각 편마다 좀 콘셉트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거에 맞는 게스트 이제 숙박 모집해서 오늘 오시기로 했고요.
네.
그거에 맞는 최대한 맞는 분을 했는데
저랑 잘 맞겠죠? <laughs> 어떤 분이 오셔도, 네.
게스트 컨셉 전달드릴게요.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감사합니다. 뭐야, 너무 귀여워. 오! 미션 완소짱 친구 만들어주기. 빠치빠치빠치빠치빠치빠치빠치빠치. 아니, 그러면 친구면 저랑 또래인 친구들인가?
신청서 보세요.
으아, 뭐야! 내가 진짜 주인장이잖아. 장현우 23살. 까불리? 까불리는 거?
까불까불할 땐 까불이 짱 같은.
그게 본인의 개성이라고요? <laughs> 김종호 23살 01년생. 다 저보다 한 살 많으시네요. 장혜빈님 태권도 사범일 선생님인 거예요?
네.
아, 새로운 경험과 추억 쌓기 5년 동안 쉬지 않고 일하면서 나에게 주는 보상이 시간. 이 5년 동안 쉬지 않고 일을 했으니까 무조건 힐링 할 수 있도록. 오케이. 박나경님 24살. 소도시 속 소소한 행복 찾고 평화로운 분위기 즐기기. 아, 진짜 나는 이분이 INFP일 것 같아. 진짜로. 너무 귀여운 성격이거든요. 근데 그걸 약간 느낄 수 있는? <gasps> 전 네 분 이따가 모시는 거죠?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일단 너무 열심히 작성해 주시고 공통점이 좋은 추억 만들기니까 뭔가 다 같이 있으면 더 약간 더 좋은 추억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서로 모르시는 거죠? 이 네 분도.
네, 아무 정보도 몰라요.
헉, 그러면 올 때도 그냥 서로 모르는 거 아니에요?
오늘 어떤 컨셉트인지도 몰라요.
헉, 진짜요? 아, 엄청 설레겠다.
그래서 미션도 다시 한번 봐주셔야 돼요.
본인을 잘 표현한 PPT를 만들어 발표를 진행하여 친구들끼리 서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헉, PPT!
PPT 뭔지 아세요?
제가 맞춰볼게요. Personal project. Teaching.
어. <laughs>
오.
안 맞죠? <laughs> 오사카 출신 주인장님이 제일 좋아하는 타코야키를 친구들을 위해 만들어주세요. 와우! 그거 아세요? 저 타코야키 진짜 잘 만드는 거. 이거는 너무 자신이 있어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오! 벌써 성공이 보여. 어떡해? 다음! <laughs> 친구들을 위한 뇌물 공개. 본인 츠키가 제일 좋아하는 일본 간식 꾸러미를 만들어 선물해보세요. 아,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인 줄 알았어요. 꾸러미짱. 파티 이름 완소짱 친구 만들어주기 파티. 너무 궁금해요. 빨리 보고 싶어요.
할 일을 이제 싹 정리 한번 해볼게요.
네, 12시부터 1시 밥 시간 1시부터 5시까지 장보기, 요리 준비. 짠! <laughs> 여기
저희 다음부터 할 거 이끌어 주세요, 저희.
장 보러 가야 돼요. 근데 그 전에 제가 식사를 해야 되니까 이제 밥을 먹고 가려고 하니 먼저 밥을 먹을까요?
츠키 제일 좋아하시는 음식 뭐예요?
진짜 그냥 진짜 말해도 돼요?
응.
네.
한식인데.
아.
<laughs> 그러면 밥 먹으러 갑시다. 맞출게.
밥을 먹으러 왔는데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gasps> 너무 예쁜데요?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우와! 아, 너무 예뻐. 어떡해요. 너무 설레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品書きです。
はい. 아, 약간 해산물이 엄청 많네요. 텐푸라? 제가 텐푸라 너무 좋아하거든요. 카마메시가 그 한국에서 말하는 그 솥밥이죠.
솥밥.
아, 어떡해?
찐으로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요?
このアサヒゼン一ついただけますか？
はい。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お願いします。
はい。
저는 아사히젠라고 하는 이제 텐푸라도 있고 약간 사시미도 있는 제 세트를 시켰는데 아와비입니까?
아, 맞아요. はい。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전복 솥밥.
오, おでんですね。
はい. Oh my god.
이 가정식 맞아요?
솔직히 이렇게 안 나오죠?
아, 그래요?
와, 안 나오죠, 안 나오죠. 그냥 바닥을 여기다가 다 담은 느낌.
아우.
진짜로. 회도 있고 이게 절임도 있고 진짜 너무 제가 약간 즐기고 있는 느낌. Oh my god. 이거 한 번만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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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인서트 찍었어. 이거 좀 제가 열심히 일을 해야 되니까 그 전에 oh my god. お吸い物 향이 미쳤어. 너무 맛있다. 어떡해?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치킨님?
맛있어요.
<laughs> 집중한 거죠, 지금.
맛있어요?
어떤 손님들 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밝은 사람. 약간 같이 재밌게 할 수 있는 사람. 오, 설렌데요?
좀 친구랑 친하게 지내는 것 같았어요.
취미 물어보고.
취미 뭐?
저 웬만하면 얘기 다 맞출 수 있어가지고. 남자분이었으면 게임, 애니.
게임.
여자분이었으면 혹시 K-pop 좋아하는 아이돌 있냐? 이제 약간 뭐 연인이 있는지 물어봐야죠. 이상형도 물어보고 싶고. 연애 얘기가 제일 재밌지 않아? 이런 거 말하면 안 될 텐데. <laughs> 저는 없습니다. <laughs> 참고로 저는 없습니다. 너무 많이 얘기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장 보러 가시죠.
장 보러 가시죠.
오케이. 가자 가자. 짠! 또 스ーパーにやってきました. 아니, 일본어로 하고 있네? <laughs> 네, 장 보러 왔어요. 가볼까요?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운데? 저 아무거나 입어도 잘 어울리긴 한데 저는 파스텔이 잘 안 어울리긴 해요. 약간 이렇게 했을 때.
아, 아크의 느낌을.
아, 그쵸? 봐봐요. 오케이. 예쁜 것 같아. 오케이. 그러면 가볼까요? 우와, 아니 제가 진짜 약간 엄청 작은 마트 생각했었거든요. 이 정도는 대형마트예요. 진짜 대형마트예요. 제가 일단 와, 과자가 너무 많으니까 그냥 과자 먼저 골라도 되나? 제가 좋아하는 거 찾았어요. 블랙 썬더. 안에 비스킷이 있는데 초콜릿이 코팅되어 있는 과자여가지고 이거 하나.
아니 저 과자 먹어요. 아! <laughs> 말라. 어떡해? 일단 자가리코, 제 사랑하는 자가리코. 이거는 그냥 진짜 제가 감자 라바거든요. 문라잇이라는 이름으로 감자 농사를 할 예정이어가지고 저 진짜로.
선물 고르신 거 맞죠? 그 치킨 좋아하시는 거 고르는 거 아니에요?
설마요. 진짜 다 선물용이죠. 진짜. 츠키의 장보기 리스트 밀가루. 자, 밀가루 찾겠습니다. <gasps> 치트키, 치트키. 타코야키 분말.
오!
계란 이따가 문어. 오케이.
특별하게 놓는 거 제목 같은 거 없어요?
예, 그래서 그거 찾고 있어요 지금. 제가 넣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아따! 자, 매니쇼가 데스. 이거 악센트로 필요하는 거예요. 먹어보시면 알 겁니다. 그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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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저는 진짜 마트를 혼자 가면 안 돼요. 왜냐면 한 두 개씩 제가 안 챙기더라고요, 항상. 하! 와,
오, 진짜 크다.
말이 돼요? 제 그람수가 많은 거 400g 이 친구를 사겠습니다.
타코야키 몇 번 만들어 보셨어요?
에이, 감독님, 오사카 사람인데 셀 수 있는 정도만 만들었다고 생각하세요?
셀 수도 없어요?
네, 봐야 된단 말이죠. 네.
그거 잘 쌀 수 있어요?
막아버리셨는데?
이게 막아버리신 거 아니에요?
저 그래도 방송 많이 <laughs> 해봤을 텐데 아까부터 쳐버리고만 난리예요. 오케이, 계산하겠습니다. すいません. 무거운 거부터 아래로. 그래야 안정감이 생기기 때문에. 자, 끝났어요. 예쁜 에프론도 사고 벌써 해가 지고 있거든요. 얼른 가가지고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다다이모. 호, 내 첫 PPT 만드는 타임. 저 인생에서 처음으로 만들어요. 그러면 제가 잘 나온 사진부터 써야겠죠? <laughs> 이미지를 선택해가지고 최대한 저를 얘 친구처럼 느낄 수 있도록 최대한 약간 노력을 할 생각이에요. 누르고 이렇게 하면 헉, 됐다! 츠키를 소개할게. 본명은 후쿠토미 츠키, 별명은 엄청 많죠? 별명 맞춰보세요.
제일 좋아하는 게
<laughs>
달토끼?
오! 비슷해요. 많이 그래도 봐주셨나봐요. 토끼.
토끼공주, 토끼공주.
하이, 토끼공주. 아, 근데 별명 토끼공주라고 자기가 말하기에는 좀. 아, 이거 물어봐야겠다. 아는지.
어,
그러면 별명 뭘 것 같대요? <laughs> 물어보고. 오케이. 완벽한데요? 저 완전 뭔가 좋은 느낌 들어요.
손님이니까 환영합니다. 우리 이런 거 잘하잖아요.
네. 아, 저 진짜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림 그리는 거. 어서 오세요. 오, 소가 서예요? 서 맞죠? 소예요? 어서 맞죠? 오세요. 에? 잠시만. 에? 에? 오. 아, 진짜 실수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봐줄 거야. 어떻게 이러니까. 아니, 내 한국어 실력이 이게 의심이 된다고. 저 진짜 잘하거든요? 저 진짜 잘하거든요? 아, 억울해. 진짜. 이렇게 하면 이제 글로벌.
어.
어서 오세요.
여기, 여기, 어서 오세요.
오,
<laughs> 어서 오세요. 좋은데요? 진짜 지능이 낮을 것 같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아, 불안하다. 이런 거 진짜 하나하나. 수고하셨습니다.
밥 준비해요.
가시죠.
어, 바로고?
바로고 바로고. 아, 저 진짜 진짜 타코야키 진짜 잘 만들거든요. 앞치마 앞치마. 귀여운 거 샀으니. 시작해볼까요? 요이 스타트! 오케이, 일단 간식을 꺼내고, 네, 일단 그냥 담아보겠습니다. 4명이니까. 제가 나는 거를
그냥 두 개밖에 없는데.
어쩔 수 없네. <laughs> 어쩔 수 없네. 이따가 타코야키 준비하면서 먹어야겠구만. 혹시 이런 거 답답하시는 분?
괜찮아요. 치킨이
완성! 네, 오늘 일 끝!
타코야키.
타코야키.
<laughs>
타코야키 맛.
타코야키 만들어야지. 일단 앞치마부터 소개. 이렇게 작가님이 같이 골라주신 앞치마입니다. 이렇게 어때요?
오, 잘 어울려요.
진짜요? 예!
마지막으로 타코야키 만든 게 언제예요?
콘텐츠 촬영할 때.
꽤 된 걸로 알고.
재작년이지 이제? 그죠?
그 정도일걸요? 1년 만에.
반죽도 본인이 다 하셨어요?
네, 다, 아, 아닌데요? <laughs>
<laughs>
20개는 명인분이죠?
혼자서
혼자서도 먹지 않나요?
모자르다.
아니에요. 안 모자라, 이건. 먹으려나? 더 샀어야 됐었나?
칭찬하면 잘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저 칭찬 없으면 안 해요.
<laughs> 안 해버려요?
안 해요.
어.
이게
부쩍 한숨이 많아졌어요.
아니에요. 타코야키 케이크 반죽 같지? 저 불안해요.
<laughs>
잠시만요. 다. 음? 이거 하나에 100개래요.
배갈이요?
네, 네.
100개요?
그러면, 예, 1.5리터리네요.
크시네.
네, 뭐, <laughs> 계산을, 와, 잘못됐다, 이게. 아니, 좀 그렇게 써던지, 어? 잠시만, 그러면 계란이 10개. 오, 탁 이거 다 먹어야 된다. 아! 약간 그거 알아요? 오사카 프라이드 진짜 다 깨져버린 거.
오사카
네, 진짜 지금 너무 자기한테 화가 나가지고.
맘만 있으면 돼요, 마지막에.
어떻게 그러면 지금 불러 같이 할까요, 그냥?
같이 할까요, 그냥?
왔나 보네요.
<laughs>
아, 진짜 오신 거 맞죠? 저 예쁘게 나와요? 이거 조명 괜찮아요, 지금? 그림자 보여. 어떡해. 나 못 열겠어. 못 열겠어. 네! 제가 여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어서오세요! 아, 너무 긴장되는데요? <laughs> 뭐야, 저 뭐였죠? 주인장, 맞아. 네, 게스트하우스 주인장 츠키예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웰컴 선물이 있는데 이거 어메니티예요. 하면 하나씩 가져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갈까요? 안쪽에? 네, 가시죠. どうぞどうぞ. 어떡해. <laughs> 저 아까까지 긴장 안 했었거든요? 저희 8시부터 파티 할 테니까 짐 풀고 그냥 편하게 있으세요. 알겠죠? 8시 파티 시작이에요. 근데 그 8시부터 여는 파티가 완소 퍼펙트 친구 만들기 파티예요. 그래가지고 다 모르시는 사이라고 들었으니까 이 기회로 약간 친구 만들기 프로젝트 하려고요. 어서오세요. <laughs> 네, 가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완소 퍼펙트 친구 만들기 파티 시작하겠습니다. 우! 아, 텐션이 너무 좋네요. 그러면 너무 궁금한 거 많긴 한데 일단 제가 PPT를 준비를 했으니 네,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보시죠. 아, 긴장되는데 어떡해! Let's go, let's go! 오케이. Hi! <laughs> 왜 이런 컨셉을 잡았을지 나도 모르겠긴 한데 네, 그러면 츠키를 소개할게. <laughs> 내가 궁금한다면 똑똑하고 열어봐잉! 따도! 본명 후쿠토미 츠키라고 합니다. 혹시 이거는 질문하고 싶어서 일부러 안 적었는데 제 별명 아시는 분?
달토끼.
오, 맞아요! 달토끼!
저 토끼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토끼요? 제 별명은 이제 달토끼자 이제 토끼 공주입니다. 아, 그리고 케이크 타임!
와!
아, 어떡해! 이번에 시골 강아지 소리를 이걸 눈 감아주실 수 있어요? 약간 그리고 감사합니다. <laughs> 괜찮았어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진짜 큰 개 같아요.
똑같네요.
아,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만약에 제 그 강아지 소리가 이상한 분위기를 만들어질 수도 있었으니까 그랬을 때 딱 드리려고 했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과자를 사실 그 오실 때 웰컴 스낵으로 드리려고 했었는데 네, 저 메시지도 적었어요.
헐. 우와, 감사합니다.
도저. はい,ありがとう. はい. 제 PPT는 끝났습니다. 우! 오케이. 아, 다행이다. 아, 이제 약간 좀 긴장 풀렸어. 근데 이제 아니 한 끼도 안 먹었다고. 배고프죠?
배고파요.
배고프죠? 그러면 슬슬 그러면 밥을 먹을까요?
좋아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배고파.
네. 와, 짜잔.
맛있겠다.
그러니까 너무 배고프다고 하니까 이제 제가 근데 이제 타코야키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들고 있을 때 편하게 드시면 돼요. 아, 건배할까요? 건배? 해주시면 안 돼요?
자, 완소 퍼펙트 친구들 안녕.
<laughs> 안녕!
<laughs> 반가워.
건배!
반가워.
반가워!
센스가 만점이시네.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
저 타코야키 진짜
기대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좋아해요.
타코야끼에 일가견이 좀 있는 사람으로서 민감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제발 츠키야 성공하자. 어? 진짜 오사카 프라이드? 생각하면서 네.
신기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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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딴 딴 딴. 오케이.
나 지지 마요. 할 수 있어요.
밥이랑 먹을 땐 타코야키 몇 개씩 먹어요?
저는 완전 많이 먹어요. 12개?
12개면 작은 거 아니야?
12개.
이쁘다.
오.
오사카.
인사 부탁드립니다. 제노 완성!
와!
빨리 드셔보세요. 빨리 빨리.
네.
뭐 해봐야지 이게.
그러니까
이런 거 해야 되잖아요.
오, 좋은데요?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으로 먹을까? 아! 잠시만!
미안해요.
타코야키 짠 해야 되나요?
이거 타코야키 짠?
타코야키, 타코야키 짠!
타코야키.
타코야키 짠.
잘 먹겠습니다.
짠. 알겠습니다.
잠시만, 반응이 왜? 왜?
아,
내 생각에 흑백 요리사 나와서 타코야키 해야 될 것 같아요.
맛있어요.
맛있다는 거예요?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아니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왜 그랬어요, 그러면 첫 반응이?
놀리려고, 놀리려고.
아, 진짜? 아, 다행이다. 아, 맛있, 뭐야, 이거? <laughs>
물 왜 이렇게 급하게 드시는?
아니, 물로 입 헹구는 게 아니라.
그거 한번 해야죠. 한번 타코야키도 만드셨으니까 사행시 타코야키로.
타코야키.
타,
타코야키야!
코.
저희 안 시켰습니다. 제작진은.
<laughs>
겁나 맛있네. <laughs>
어?
겁나 맛있네.
겁나
겁나 맛있네.
겁나 맛있네.
맛있네.
야,
야, 이건 누가 만들었지?
키.
키키키키치키.
오, 괜찮아, 괜찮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웠다, 귀여웠다.
그럼 저희 4명이니까 저희는 이어서 하기 어때요?
하나, 하나씩, 하나씩. 좋아요.
오, 좋은데요?
와.
이렇게 가시죠, 이렇게.
야, 야.
오케이.
할게요. 따!
타다끼를.
뭐?
고!
코끼리가 먹었다.
오.
오.
야!
야, 야, 그거 먹으면 안 돼.
오! 키!
키스할래요?
아, 뭐야.
저 나갈래요.
아, 이상해, 내보내, 여기.
아니, 나가주세요.
<laughs>
뭐야?
생각나는 게 없어가지고.
빨개졌어. 빨개졌어.
아니, 제가 너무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친구끼리는 아무래도 뭔가 통하는 게 필요하니까 약간 그거를 알기 위해서 밸런스 게임을 하겠습니다.
응.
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 친구와 밥을 먹었는데 기프티콘으로 계산했다면 더치페이를 해야 한다, 안 해도 된다. 하나, 둘, 셋.
제가 저런 사람이에요. 저는 기프티콘으로 제가 결제를 하고 애들이랑 더치페이를 해요. 근데
와.
왜 그래?
와, 이거는.
정말 피디님 표정이 너무 무서워요. <laughs> 만약에 5만 원짜리 먹었다. 근데 3명이다. 10,000원씩만 보내줘. 내가 나머지 내가 낼게 해서 10,000원씩만.
아, 그런 거는
다들 이제 식사는 다 하신 거죠?
다 해서요. 네. 화장실에 휴지 없으면 휴지심, 양말.
아, 그래서 밥을 다 먹었냐고 물어보신 거구나.
나 근데 저래본 적이 있는데 진짜. 저는 답이 정해져 있어요.
선택 사항이 아니라 이제 경험담인 거.
<laughs> 저는 경험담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오!
진심으로 하나
아, 양말은 진짜 아니지.
양말 아니지. 그 버려져 있는 양말이면 그럴 수도 있는데.
서로 내일 퇴실 후에도 같이 놀고 싶은 친구가 있는 거를 서로 짝대기 게임 할 거예요.
눈을 감으실 겁니다.
네.
와.
네.
아, 저는 보고 있어도 돼요. 저는 주인님이래요.
주인님.
<laughs> 죄송해요.
주인님.
죄송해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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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성공!
와!
네, 자유시간 드릴게요. <laughs> 이제. 그러면 이제 다 먹었으니까 치우고 오늘은 파티 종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 오케이, 가져갑시다. 타코야키 맛있었죠?
네, 너무 맛있었어요.
네.
예!
맛있었어요.
가자, 가자. 네, good morning, good morning. 저 아침이에요. 이제 맛있는 식사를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된장국이랑 이제 밥이랑 카레를 이제 준비하려고 하는데 얼른 얼른 배고플 것 같아서 뜨겁겠지?
안녕하세요, 주인장님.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good morning, good morning. 카레랑 はい.
우와.
냄새 완전 함께.
아,
どうぞどうぞどうぞどうぞ。はい。
감사합니다.
どうぞどうぞどうぞどうぞ。はい。 그러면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手を合わせてください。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우와. <laughs> どうぞ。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요.
맛있어.
따뜻해요 혹시?
네, 완전 따뜻해요.
따뜻해요? 아,
손님들의 단호한 리뷰가 왔습니다.
단호한 단호한 레벨.
하우스 리뷰가 왔어요.
아, 이거 한 면씩인 거죠?
네.
네, 한 명씩.
오케이, 만족스러워요.
오.
감사합니다. 인연을 맺게 돼서
발음 조심하셔야 돼요. 인연.
<laughs> 인연을 맺게 돼서 기뻤습니다. 아쉬웠던 부분, 타코야키 안에 들어간 생강.
그거 포인트라고 준비하셨는데.
아, 알 것 같은데?
드시나요?
누군지 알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츠키와 함께했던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 이 멤버 포에버. 어떡해! 진짜. 아니, 저는 역할을 그냥 완전 완벽하게 이제 맡은 것 같아요. 오케이. 잠시만.
<clears throat> 츠키와 함께 또 맞춤형 출장 게스트하우스는 몇 점? 2점. 츠키가 직접 기획한 맞춤형 파티 만족도 몇 점? 4점. 괜찮아. 이거는 현실적인 평가가 너무 중요하니까. 왜냐면 이렇게 있어야 저도 성장해갈 수 있다는 거를 잊지 마시고요. 하지만 저는 크게 산출 받을 거예요. 네. <laughs> 총평. 조금 더 길게 낮부터 촬영했으면 좋았을 것 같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요. 약간 짧고 굵게 약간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뭐 다시 오시면 되니까 그쵸? 잘 봤습니다. 잘 먹었습니까?
아, 다 먹었어요.
오, 대박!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저도 너무 행복했어요. 자, 일어나세요. <laughs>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진짜. 네. 약간 슬프네요, 진짜. 방금 본 건데.
근데 방금 만난 것 같아.
그러니까.
저 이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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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조심히 가요. 또 놀러와요. 공항까지 걸어가는 거죠? 공항까지 걸어가는 거죠? <laughs> 안녕! 아, 이제 보냈으니까 너무 서운한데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슬퍼, 너무.
다음에 또 만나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왜?
짜잔!